안녕하세요. 오늘은 인간관계에서 가장 깊은 상처를 남기는 행동 중 하나인 배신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배신은 종종 예기치 않게 찾아오고 그로 인해 우리는 큰 고통을 겪게 됩니다. 그러므로 배신하는 사람들의 특징을 이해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이제 그 특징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특징은 자기중심적 성향입니다. 배신하는 사람들은 대개 자신의 이익을 최우선으로 생각합니다. 그들은 타인의 감정이나 상황을 고려하기보다는 자신에게 유리한 방향으로 상황을 이끌어가는데 집중합니다. 이런 이기적인 태도는 그들이 쉽게 신뢰를 깨뜨리게 만듭니다. 두 번째 특징은 공감 능력의 부족입니다. 배신하는 사람들은 다른 사람의 감정을 이해하거나 공감하기 어렵습니다. 그들은 상대방의 고통이나 실망에 무관심하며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라면 타인의 감정을 쉽게 무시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공감 능력의 결여는 그들의 배신 행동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세 번째로 배신하는 사람들은 때때로 높은 감정적 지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사람들의 감정을 잘 읽고 이를 이용하여 자신의 목적을 이루려 합니다. 그러나 이들은 상대방의 신뢰를 배신하는데도 능숙합니다. 이러한 심리적 조작은 그들에게 이익을 가져다 줄 수 있지만 결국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파괴하게 됩니다. 네 번째 특징은 과거의 경험입니다. 배신을 저지르는 사람들은 종종 자신이 배신당한 경험이 있거나 배신이 일반적인 환경에서 성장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경험은 그들이 배신을 정당화하고 반복하게 만드는 원인이 됩니다. 그들은 배신이 생존을 위한 전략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배신하는 사람들은 신뢰를 쉽게 쌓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들은 겉으로는 친근하게 다가가지만 내면에서는 다른 사람을 이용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깊은 관계를 형성하기보다는 얕은 관계를 유지하려 하며 이는 결국 배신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특징은 불안정한 자기 정체성입니다. 배신하는 사람들은 자신의 가치나 목표가 무엇인지 명확히 알지 못하고 주변의 상황에 따라 쉽게 변동합니다. 이러한 불안정성은 그들이 특정 상황에서 배신이라는 극단적인 선택을 하게 만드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로 배신하는 사람들은 종종 충동 조절에 어려움을 겪습니다. 이들은 순간의 감정이나 욕구에 휘둘려 배신을 저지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충동 조절의 어려움은 심리적 문제와 연결되어 있으며 결과적으로 이들은 배신의 결과를 미리 고려하지 않게 됩니다. 여덟 번째 특징은 권력과 지배 욕구입니다. 배신하는 사람들은 타인을 배신함으로써 자신의 우월성을 느끼고 더 큰 권력을 얻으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는 종종 낮은 자존감과 관련이 있으며 타인을 조종함으로써 자신의 가치를 높이려는 시도가 될 수 있습니다. 아홉 번째로 배신하는 사람들은 반복적인 대인 관계의 패턴을 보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들은 한 관계에서 배신을 저지르고 이후 또 다른 관계에서도 같은 행동을 반복합니다. 이런 행동은 개인의 심리적 문제와 관련이 있으며 성격 장애의 징후일 수 있습니다. 열 번째 특징은 정서적 거리두기입니다. 배신하는 사람들은 타인과의 관계에서 감정적 연결을 피하려고 합니다. 이는 과거의 상처나 트라우마에서 비롯된 것일 수 있으며 그들은 이러한 거리두기를 통해 자신을 보호하려고 합니다. 열한 번째 특징은 외부의 인정을 과도하게 추구하는 것입니다. 배신하는 사람들은 자신의 가치를 외부의 시선에 의존하며 이를 위해 타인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들은 자신의 자아를 외부의 인정으로 채우려 하며 그 과정에서 배신을 저지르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배신하는 사람들은 종종 변화에 대한 두려움을 가집니다. 이들은 안정적인 상황을 유지하기 위해 배신이라는 극단적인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이 두려움은 과거의 경험이나 심리적 문제와 관련이 있으며 이들이 타인을 배신함으로써 상황을 통제하려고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배신하는 사람들의 특징을 살펴보았습니다. 이러한 특징을 이해하는 것은 우리가 인간관계를 더욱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신뢰를 쌓고 서로의 감정을 존중하는 노력이 필요하며 배신이 발생했을 때 그 원인을 분석하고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한 방법을 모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국 인간관계는 상호 신뢰와 존중을 바탕으로 형성됩니다. 이러한 가치를 지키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점을 잊지 말아야겠습니다.